안녕하세요. 산골자연농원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늙은 호박 두 덩이를 준비해 봤습니다. 예전부터 이 늙은 호박은 붓기 제거와 산모들에게 아주 좋은 것으로 몸이 붓거나 다이어트를 할 때도 호박을 많이 먹는 것이지요. 그 중에서도 이 늙은 호박이 붓기 제거에 최고인 것입니다. 늙은 호박을 푹 삶아서 호박죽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호박전을 만들기도 하고, 이 늙은 호박 시골에서 겨울에는 커다란 양식이 되기도 했지요. 호박범복, 호박떡 다양하게 활용하는데 오늘은 겨울 감기 예방에 좋은 어떠한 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늙은 호박 일단 겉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그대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흐르는 물에 수세미로 빡빡 빡빡 씻어 주겠습니다. 깨끗하게 닦아준 호박 한번, 이 늙은 호박은 껍질이 두터워서 정말 조심해서 잘라줘야 돼요. 이거 껍질 깔 때도 힘들고, 애호박이 있을 때는 칼이 잘 들어가는데 이렇게 익은 호박은 칼이 잘 안 들어가고 껍질 까기도 엄청 힘들지요. 이렇게 호박, 이 호박을 씨를 빼낼 수도 있는데 씨도 다 먹으니까 국물만 쓸 거니까 일단 여기에서 저는 호박 씨도 우리가 먹으니까 이렇게, 와, 색깔 너무 예쁘지요. 이 호박 말랭이 해도 너무 좋은데 오늘의 이 호박은 일단은 푹 삶아 주겠습니다. 좀 조각을 적당하게 내서 전기밥솥에 넣고 씨앗에서도 좋은 성분이 우러나겠지요. 이렇게 호박을 넣고 물을 넣고 호박즙을 만들어 내겠습니다. 늙은 호박 두 덩이를 이렇게 다 썰어서 넣은 것입니다. 전기밥솥이지요. 여기에 물을 붓고 전기밥솥 취사를 해주는데, 취사를 해서 자동적으로 보온으로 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전기밥솥이 끓기 시작하면, 김이 나면 수동으로 보온으로 가게끔 해서 뜸을 들여서 늙은 호박의 영양성분이 푹 우러나게끔 해주는 것이랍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봅니다. 뭉컨하게 삶아진 호박입니다. 이 호박 보온으로 가서 한참 있었던 것이에요. 푹 삶아진 거 바로 하면 엿질금이 익으면 삭혀지지 않는다고 그러지요. 근데 이거 나중에 다 짤 것이니까 엿지금을 그대로 붓고 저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저어주고 8시간 이상 삭혀주는 것이지요. 여기에 엿질금만 넣어도 되지만서도 설탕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. 설탕을 조금 넣어주고 설탕이 녹을 수 있게끔 잘 저어주는 것이지요. 이렇게 해서 보온으로 8시간을 둡니다. 질금에 8시간 이상 삭혀준 호박, 이렇게 짤자루를 이용해서 건지가 내려가지 않게끔 짜줍니다. 건지를 버릴 것이니까 다 이렇게 해서 잘 삭혀진 것입니다. 호박이 물컹물컹. 국물은 마셔보면 잘 우러나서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. 국물이 잘 흘러내리게 좀 두는 것이지요. 짜느라고 힘드니까 일단 다 잘 흘러내리게, 엄청 많이 흘러내렸어요. 일단 흘러내리게 합니다.
걸러져 나온 물이 요만큼입니다. 늙은 호박 2개. 물을 요대로 마셔도 이거 맛있어요. 호박식혜? 맑은 호박식혜 같죠? 요거를 전기밥솥에 취사로 달여줍니다. 한참 걸리겠지요? 완성된 늙은 호박 조청입니다. 쌀 하나도 안 들어가고 호박 2개, 엿기름 하나. 요거 감기예방 겨울 보강식으로 최고인 것이지요. 전기밥솥에 뚜껑 열고 취사 버튼에서 계속 두면 가끔 한 번씩 저어주고, 농도는 선택할 수 있는데 요거는 자동으로 보온으로 갈 때까지 두면 요렇게 됩니다. 요걸로 강정을 해도 되고, 요거 물에 타서 먹으면 감기 예방에 최고라고 그러죠. 요거 감기 기운이 있을 때, 감기 오려고 할 때 이렇게 호박조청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거나 조청을 한 숟가락씩 먹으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. 이렇게 늙은 호박이 있다면 호박조청을 만들어서 이 조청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지요. 떡을 찍어 먹을 수도 있고, 늙은 호박조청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와, 따뜻하게 마시니까 너무 좋으네요. 늙은 호박 지금 만들어 보아요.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.